최근 중국의 방송 프로그램들에서는 한국의 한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중국 사극에 한복을 입은 신녀가 나오기도 하고 예능 프로그램 패널들이 한복을 입고 나오기도 하며 부채춤을 추고 김장하는 모습도 나오곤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우리 한복이 좋아서 연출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중국은 엉뚱하게도 한복은 중국 명나라 의상에서 유래했다며 한복은 중국 한푸의 디자인을 훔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 네티즌들이 이러한 중국의 한복 갈취에 대해서 강하게 비난하자 중국 게임사는 한국에 론칭한 게임을 철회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중국의 에스엔에스와 티비 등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중국 정부가 한복 훔치기의 주동자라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한복의 동북공정이라는 것이죠. 지난 오일 중국 에스엔에스 웨이보에서는 사십육만 칠천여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블로거가 한복은 한국에서 시작되지 않았다라는 영상을 올리자 해당 영상은 게시 하루 만에 조회수 칠백삼십만 회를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게시자는 한국에서 확산하고 있는 한복 챌린지 그림을 보여주며 중국 명나라 시대의 관복과 완전히 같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태조 이성계가 입은 공룡포와 명태조 주원장의 복식, 조선시대와 명대의 관복 등을 비교하면서 한복이 한푸, 한족의 전통 의상의 영향을 받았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중국에서는 한중 양국 전통 의복의 유사성을 예로 들면서 한복은 한국 고유의 양식이 아니다 라는 주장이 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왜 지금까지 없던 억지 논리를 갑자기 펼치며 한복 빼앗기에 나선 것일까요? 현재 중국에서는 애국주의를 바탕으로 중국 문명이 최고라는 중화사상이 이전보다도 더 힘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하여 중화는 한족의 문화를 뜻하며 한족 문화의 부흥을 외치는 사람들이 늘고 한족의 고유 의상인 한푸를 즐겨 입는 이들이 많아진 것입니다. 통상 대외적으로 중국의 전통의상 하면 청나라 때 만족으로부터 유래한 치파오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은 치파오가 중국을 대표하는 의상으로 알려진 것을 중국에서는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늘고 있다는 것이죠. 중국은 십사억이라는 인구에 무려 오십육 개 민족으로 구성된 곳으로 그중 한족은 전체 인구의 약 구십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족 이외의 중국인은 소수민족으로 분류되는 가운데 중국 정부는 한족을 중심으로 중화사상의 강화와 문화적 자긍심 고취 등을 위해서 한푸를 되살리려는 작업이 진행 중이라는 것입니다. 한편 혹자는 이러한 중화사상 강화 움직임은 소수민족에 대한 중국 정부의 무력 지배를 미국이 중국 분열 전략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에 대한 저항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역사적으로 중국의 최고 중흥기 명을 건국한 주원장이 십삼 세기 몽골 제국이 세운 원나라를 무너뜨리고 한족 왕조를 통일 건설하고 주원장이 이민족 통치의 잔재를 씻고 한족 문화의 부활을 위해서 노력한 것을 현재 중국 정부는 그 추구 방향이 일치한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명시절을 떠오르게 하는 한푸, 고로 현 중국 정부의 중화의 상징인 한푸를 띄우는데 우리나라의 한류가 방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한푸가 우리 전통 의상인 한복과 형태적으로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원나라 시기에 중국으로 끌려간 고려인 공녀들에 의해서 고려의 풍습과 복식, 음식 등이 중국에 전파됐는데 이를 고려양이라고 부릅니다. 고려양은 명나라 초기까지 유행이 이어졌고 명나라 구대 황제 홍치제가 금지시킬 때까지 널리 사랑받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오래전에 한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문화는 상호 교류하며 섞이기 마련이므로 고려양이 유행했던 명나라 시절 복식과 한복의 유사성이 발견되는 것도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만, 문제는 중국 정부의 의도대로 한푸를 밀자니 한복이 걸림돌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한류 때문인데요. 최근 한류는 다시 전 세계에 크게 확산되면서 사극 등의 콘텐츠도 자연스럽게 해외에 널리 알려졌습니다. 예전 공전의 히트를 쳤던 사극인 허주는 이라크에 수출돼서 팔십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엄청난 인기를 끈 바 있었고 대장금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한복은 한국의 고유 의상으로 널리 각인됐음은 당연한 것으로 한류는 문화와 브랜드를 알리는 첨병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로 비대면 생활 환경이 증가하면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킹덤을 통해 한국의 전통 의상과 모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바 있습니다. 미국의 인터넷 쇼핑몰인 이베이와 아마존에서는 킹덤 모자라는 이름으로 갓과 전립, 사모 같은 한국의 전통 모자 판매량이 늘며 신한류 상품으로 떠올랐습니다. 에스엔에스나 해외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의 전통 복식에 관한 질문이 쏟아지는 등 예상치 못했던 효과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이 치파오의 자리에 무작정 한푸를 올리기에는 부담이 컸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즉, 한류 따라하기로 비춰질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중국은 각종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 패션쇼 등에서 한복과 유사한 옷과 모자 등을 계속 등장시키면서 한복은 명의 영향을 받은 옷이라는 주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한복, 동북공정 시도는 단순한 억지 주장 이상의 포석이 깔려있다고 합니다. 자국민 대상으로 치파오 대신 한푸의 친숙한 감정을 느끼게 하는 것은 물론 장기적으로 한족 중심의 중화사상 강화를 노릴 수 있고 한복은 한푸의 아류라는 정신 승리를 통해서 한국에 대한 문화적인 열등감을 없애고 또한 한류의 인기에 편승해 자연스럽게 한푸를 해외에 홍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정황을 따져보면 의도적으로 한복 훔치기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한 나라의 문화는 외부의 영향도 받지만 오랜 시간을 거치며 독자적으로 발전하기 마련입니다. 국경을 맞댄 중국과는 유사 문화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만 이를 과장해서 한복이 중국의 일방적인 영향을 받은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무지의 소치에 불과하고, 누리꾼들은 싸울 가치도 없지만 긴장을 늦추면 당할 수 있다면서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한류의 영향력을 이용하자면서 아이돌 그룹의 한복 무대 확대나 사극 제작 지원 강화, 생활 한복의 대중화 등 해외에 더욱 적극적으로 우리 한복을 알리자는 아이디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한복 동북 공정은 정황상 일회성 주장에 머물지 않을 공산이 크고 한국의 역사 자체를 중국에 편입하려는 정치적인 의도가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현재 중국 매체들에서는 소수민족 문화를 소개한다며 한복과 유사한 복장이 나오는 시대극과 부채춤을 추며 아리랑을 부르지만 어느덧 선을 넘어 다큐나 예능, 한복을 바탕으로 한 퓨전 복장이 등장하는 패션쇼 등을 제작하면서 마치 중국 문화가 원류임을 강조하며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국내 청원인은 청와대 게시판에 잘못된 정보를 담은 콘텐츠들의 재생산이 세계에 퍼지는 것에 정치적인 저의가 있다고 의심된다면서 중국의 동북공정에 대응해서 정부 차원에서 우리의 문화와 역사를 세계에 알리도록 적극 지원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